이런 거 시키냐고 <laughs> 진짜. 오빠, 나 가슴이 커서 허리가 허리가 틀기가 아파요. 진짜 허리 진짜 이러고 있으면 아프다고. 나 가슴이 무겁다고.
<laughs>
세대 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자, 등장했습니다. 자, 문을 열었고요.
아니, 뭐야? 왜 카메라부터 시작해?
너 이러고 왔어?
어, 왜?
안 추워?
아니, 겉옷은 어차피 주차장에 있잖아.
어. 아니, 안 추워?
그니까 뭐, 어, 안 추운데?
아, 그래? 대단하네.
추운데 어차피 바로 집으로 오는데 왜? 뭐, 뭐 찍, 뭐 찍는데?
자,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를 좀 봐주세요. 제일 화 신부 수업입니다.
신부 수업이요?
네.
저랑 결혼하시려고요?
아, 이거는 이제 결혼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조금 봐야죠.
뭘 본다는 거야?
이제 너의, 자, 제가 오늘 청소를 안 했습니다.
응.
청소. 원래 매일매일, 야, 일로 와봐.
아, 싫어, 안 해. 안 해, 안 해.
원래 매일매일 제가 눈을 뜨면 아침에 청소를 합니다. 청소를 하고, 뭐 어느 정도 집 정리를 하고, 쓸고 닦고, 뭐 이런 걸 합니다. 하지만 오늘 청소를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를 시키려고 그래?
아니, 어느 정도의 너가 청소를 또 하고 깔끔한 성격인지, 얼마나 뭐 옷을 잘 개는지, 어?
아, 그런 건 잘하지.
뭐 얼마나 바닥을 잘 쓸고 닦는지, 이런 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어.
테스트를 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청소비를 주나요?
<laughs> 아, 청소비를 따로 주진 않아요.
제가 따로, 제, 저는 되게 프리미엄 청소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여기에다가, 아, 청소업체 또 대표도 하고 있죠?
청소업체 대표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청소는, 청소는 자신이 있겠네요.
나한테 그럼 청소비 <laughs> 자신 있지.
아, 그래요? 그럼 오늘 그거를 조금 제가 이제 제일 화 청소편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난 비싸다고. 청소비를 주시냐고요?
아, 청소비는 뭐 어떤 걸로 원하시죠?
현금이죠, 당연히.
그럴 줄 알고 제가 오늘 커피를 좀 사놨습니다.
뭐.
저기 보이시죠?
아이, 커피, 씨, 이거 삼천 원밖에 안 하는 거잖아.
삼천백오십 원입니다. 삼천백오십 원이에요. 네.
내 거야?
어. 아까 내가 빨대 꽂다가 조금 쏟았어. 자, 청소를.
아. 그러니까 청소,
복장은 지금 청소 복장이 됐네.
뭘 청소, 이게 무슨 청소복장이야.
청소 복장이에요. 이거 딱 지금.
편하게 입고 왔구만.
너무 편하게 입고 온 거 아니냐?
청소복을 입어야 돼.
청소복.
왜?
청소복 따, 따로 있나요?
나 메리야스 같아?
<laughs> 메리야스 입고 온 줄 알았어. 어.
어, 집에서 입는 거야, 편하게.
아, 편하게 집에서 입는 거야?
오늘 여기 자려고.
어?
여기서 자려고. 이렇게 입고 왔지.
어디서? 어디서 자?
여기서.
아, 여기서 잔다고?
<laughs> 뭐야?
일단 나오세요. 자, 이거 보시죠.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
자, 청소. 제가 빨래를 걷어놨습니다.
아,
그래서 개진 않았어요. 개진 않았어요.
아이씨, 개새끼야, 이걸 나 어떻게, 이걸 날 시켜.
<laughs> 이거
오빠 속옷도 있을 거 아니야.
내 속옷도 있고. 왜? 내 속옷 못 깨? 어?
냄새나.
빨았다고.
오빠, 냄새나, 오빠 속옷.
야, 빨았다고.
자, 아저씨 냄새나, 아저씨.
저거 어? 내가 임마 피존 피존 입배에 넣어서 빨았다고. 지금 방에서 아저씨 냄새가 납니까? 솔직하게?
지금 나갈 거예요, 나갈게요.
납니까? <laughs> 야, 이 새끼야.
냄새 너무 심해요, 지금.
야, 어그로를.
아. <laughs> 아, 빨리 돈 내놔, 돈 내놓으면 할게.
야, 이 새끼 봐라. 아, 드리겠습니다.
주세요.
이따가 선물을 드릴게요. 어, 이따가 선물을 드릴 테니까.
뭔데? 아, 이거 찍어봤자 뭐 청소비도 안 주고 영상 못 받고 올리고 내가 뭐 얻는 게 뭔데?
아니, 청소비 준다니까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청소비 준다고요. 네, 청소비 드리고요. 자, 오늘 그러면은 청소복장도 지금 하고 왔으니까, 맞지?
뭐예요?
자, 먼저 일단 청소를 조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근데 이거, 이거 좀 떼주면 안 돼?
먼저 뭐가 있는데?
<laughs> 이거 실.
아, 아. <laughs> 야, 돌아버리겠네. 자, 일로 오세요.
어.
자, 됐습니다. 깔끔하게. 야, 이거 봐봐! 이걸 씨발 왜 여기다가 버리냐고, 이렇게.
아, 이거 오빠 치워.
아니, 어차피 네가 쓸 거야, 이거.
이건가? 이걸로 하는 거야?
아니야, 야, 그거 아니야. 야, 장난치지 말고.
이거 맞잖아. 이걸로 하는 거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
어, 그건 그렇게 해도 돼. 야, 청소 더럽게 안 하나 보다.
아,
어? 자, 일단은 준비해 줄게요. 청소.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머리를 묶어야죠. 오빠 머리 가지고 맨날 지랄하는데.
아, 머리 존나 빠지지?
어.
어, 머리를 묶고 청소를 본격적으로 하겠다.
봐봐, 여기 기본이 돼 있는 자세.
야, 본격적으로 청소를 하겠다.
해야지 뭐 어떡해. 오빠 이미 마음 먹었는데 답정너 아니야?
<laughs> 답정너야. <laughs> 그리고 나는 오늘 참 멋있는 게 대가리를 오늘 빨았어요. <laughs> 맞, 맞죠?
빨고 왔습니다. 네.
이게 오늘 며칠, 예, 며칠 만에 빨았죠, 대가리를?
어떻게 마침 빨고 왔네? 지금? 한 삼 일 됐나?
예. 아, 머리를 넘기니까 더 괜찮네.
아, 그래?
어.
넘길까?
넘기는 게 훨씬 낫네. 네가 대가리가 작으니까.
오.
대가리가 작으니까 머리를 넘기는 게 훨씬 나아. 왜냐면은 <laughs> 아, 아니, 들어!
아씨, 나 이거 왜 들고 있냐, 나 진짜. 아!
들어, 들어.
아, 진짜. 어, 뭐야, 깜짝아.
어, 들어. 어, 들어.
이거 뭐 말랐구만.
이거는 바닥 먼지 제거하는 거야. 바닥 먼지 제거.
아, 그런 것도 있어?
어.
뭐, 먼지요?
나를 하는 게 아니라 쌍 넘어 새끼야. <laughs> 바닥을 하라고.
먼지요.
<laughs> 야, 바닥을.
먼지요.
자, 준비가 됐나요? 만발의 준비가?
나 좀 잘 나오나요?
먼, 너 머리 하는 게 훨씬 나아.
음.
어. 자, 그러면 먼저 안방부터 들어갈게요.
아, 진짜 이걸 왜 시키냐.
안방부터. 아니, 안 할 거야? 야.
안 할 거야.
아니, 청소를 좀 하고, 저기, 여기 이쪽은 빼고, 저기부터 이제 옷방부터
아니, 먼지 제거를 먼저 하고 저걸 해야지. 먼지가 바닥에 쌓여있는데 저걸 그대로 냅둔다고?
이거 하면 돼. 그건 이따 침대에서 같이 하자, 침대에서. 알았지?
존.
아, 진짜 청소 안 했네. 여기 먼지 있네.
안 했다니까. 먼지 존나 많다니까. 와, 이 새끼 청소 존나 못한다.
음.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아, 시작 안 했어? 어.
아, 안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청, 청소해.
어, 이게, 이게 먼지털이라 되나?
아, 씨밤 새끼 존나 대충 하네.
아이씨, 안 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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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짜.
알았어. 벌써 끝났어? 야, 저기 구석구석해.
아니, 이거 그거 왜. 거실, 거실에, 거실, 그냥.
아니, 방은 안 했다니까?
아.
저 옷방부터 해. 야, 이 새끼가 뭐 결혼할 준비가 안 돼 있네.
아니, 결혼할 거냐고요, 저랑.
아니, 그러니까 결혼할 준비가 안 돼 있잖아.
이거 어디야, 불.
그냥 들어가면 터진다고.
아, 왜 화를 내? 이렇게 승질을 내!
아씨.
아, 진짜. 여기 다, 옷, 그냥 다 어지럽혀 놓을 거니까.
야, 대충 하지 말고 빨리빨리 열심히 해.
먼지가 아주 수두룩하네, 이거 진짜. 돈이 뭐, 천, 백, 뭐? 결백, 아니, 결, 결백이란다.
머리카락도 존나 많아, 지금.
결벽증.
어.
<laughs> 결벽증이요?
야, 먼지 많지? 지금 청소 안 한 지.
개더럽네.
그러니까 여기가 집이.
아, 이거 무슨 털인가요?
아니.
아, 진짜 이럴 거야?
아, 이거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털애기가 없습니다.
이거 그럼 언제 거야, 대체?
털애기.
한 달 전 거구만.
제가 지금 털애기가 없어요. 뭐 지금 좀 착각하시나 본데, 그거는, 이거는 털애기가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털애기, 오빠 털애기 다 나왔다, 이거.
이거는 무슨 옷 그거잖아요. 죄송한데 제가 지금 털애기가 없어요.
아, 맞다, 오빠 왁싱했댔지?
그래. 아, 이 새끼 왜 그러는 거야. 야, 근데 먼지가 많긴 하다.
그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그러니까 많이 나온다. 좀 열심히 좀 해라, 새끼야. 대충 하지 말고.
근데 우리는 이걸로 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장비가 있어요.
어, 어.
그걸로 하면 잘 되는데,
너,
이거는 뭐 마른 걸레에다가 뭐
이거는 이제 먼지 제거야, 먼지 제거.
청소기를 돌려야지. 이렇게 밀면 어떡해.
아니, 마른 걸레로 하는 게 나아. 청소기보다 잘 빨리, 아, 그 바닥에.
아, 아, 허리 아파.
이 새끼가 지금.
아, 나 왜 이런 거 시키냐고, <laughs> 진짜. 오빠, 나 가슴이 커서 허리가 조금이라도 틀기면 아파요. 진짜 허리 진짜 이러고 있으면 아프다고. 나 가슴이 무겁다고. 내 무게 체크해본 적 있어? 진짜 무거워.
자, 오세요. 체중계에 재볼게요.
자, 일로 와봐.
네.
무게 한번 체크해봐, 진짜로. 어?
아, 무게 지금 체크해? 아니, 아, 못해, 못해.
할 수 있으면 해봐.
일단은 못하고. 야, 근데 먼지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그니까.
맞지?
청소 아, 진짜 안 했어, 아예?
안 했어. 진짜 안 했다니까. 나 얘기하잖아, 안 했다고.
아,
야, 진짜 많이 나온다.
이런 집에서 어떻게 사냐?
자, 오세요.
자, 옷방 다 했다?
야, 존나 대충 하네, 이 새끼.
옷 쪽은 하면 안 돼, 근데. 옷 쪽은 먼지 날려.
오케이, 일단 그거 끌고 나와. 먼지 끌고 나와.
응.
자, 이제 거실 청소할게요.
아, 아우, 허리야. 아, 진짜. 아, 집은 왜 쓸데없이 넓어가지고.
아니, 뭐가.
아, 혼자 사는데 이렇게 넓을 필요가 있냐고.
아니, 이 새끼가 말이 존나 많네. 청소 한번 하는 거 같다가.
아,
어?
여기는 깨끗한데?
야, 여기 깨끗해. 잘, 자주 해, 여기는. 아니, 청소 한번 하는 거 같다가, 야, 말이 존나 많으면 어떡하냐?
자, 끝! 야, 여기 긴 머리카락 있고요.
와, 긴 머리카락 없고요.
제가 아까 봤는데요.
긴 머리카락 없고요.
어딨지?
없고요. 그거 네 대가리 머리카락이고요.
됐다.
됐어?
어.
아, 이 새끼 청소 존나 못하네.
아, 그럴 거면 왜 시키냐고. 진짜 오빠가 하라고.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일단 꽝입니다. 꽝이고요. 자, 이거 청소 이거 그만하시죠. 자, 다음 설거지 가시죠.
아, 설거지. 아.
일로 오세요. 이거 놔두세요. 이 새끼 바닥 하는 거 이따 로봇 그거 네 거야.
이거, 이거 봐봐. 여기 긴 머리, 긴 머리 있죠?
네 대가리야. 이거 네 대가리고. 자, 다음은요. <clears throat> 자,
아우.
자, 이거 놓으세요. 일단 이거 놓으시고.
열라면을 찾으셨네요?
네, 열라면 처먹었습니다. 어저께. 자, 다음은 설거, 설거지.
아이씨. 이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일부러 먹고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돈을 줘. 진짜 이런 거 다 시킬 거면.
<laughs> 자, 다음은 설거지 가실게요. 설거지. 네, 자, 들어가세요.
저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가, 야, 얘를, 들, 야, 너 그러면은
신사임당 한 두 장 보이면 하겠습니다.
저기 드릴게요. 이따 드리겠습니다.
주세요.
너 결혼을 했어. 결혼을 했는데 어떤 누가 됐건 결혼을 했어. 남편이 밥을 처먹었어요.
응.
설거지 합니까? 안 합니까?
본인이 먹은 건 본인이 해야죠.
이래서 이 새끼가 안 됩니다.
왜요? 왜 항상 남편이 다 먹었는데 내가 다 해야 되나요?
이래서 자, 남편이 먹었을 때 해줄 수도 있는 겁니다.
해줄 수 있죠.
네.
근데 오빠는 내 남편이 아니잖아.
아직은 아니죠.
그러니까 오빠가 먹은 건 오빠가 해야지.
아직은 아니죠.
왜 나를 시키냐고.
그러니까 너의 설거지를 어떻게 깔끔하게 하는지 나는 이제 보려고 하는 거죠. 어때요?
아휴, 가져오세요 일단 빨리.
뭐를요?
빨리 신사임당님.
저 가방에 있으니까 기다리세요. 아니 아니 네가 가지 말고, 야, 네가 가지 말고, 어, 여기 있어요.
<laughs> 어디 어디 주세요.
여기 주, 아니 현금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금이 조금 있어요.
어디?
한 이십만 원 상당.
자,
이거 주세요. 이따 드립니다. 이따. 아직 청소가, 아니 그러니까 청소가 아직 안 끝났는데.
지금 내가 이걸 성금 성금. 그러면 오만 원 먼저 받고, 오만 원 먼저 받고, 어, 계약금 계약금도 저희 다 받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오케이. 계약금이라고 할게요. 계약금. 네. 아, 계약금 들어가야죠.
네.
네, 아직 청소가 안 끝났는데 이 새끼가.
아, 오만 원 오케이. 그러면은 끝나면은 저거 하, 나머지 한 장 주는 걸로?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 해야죠.
네, 들어가실게요.
근데 고무장갑이 왜 없어?
우리 집엔 고무장갑이 없어요.
아휴,
우리 집엔 고무장갑이 없어요.
좀 짠하네.
왜냐면 네, 돈이 없어가지고 고무장갑을 살 돈이 없습니다.
이런 걸 왜 준비를 안 해놔.
네, 없어서 살 돈이 없습니다. 고무장갑을.
고무장갑 있어야지.
네, 설거지나 처하세요. 돼요.
이걸로 하는 거야?
그럼 그걸로 하죠. 콩콩 묻혀가지고.
일부러 청소를 빨래도 안 걷고 안 개고.
계란 후라이 드셨고요.
네. <laughs> 아, 그것까지 찝을 필요는 없어요.
<laughs> 계란 후라이 그리고 라면, 이거 김치볶음밥 맞죠?
계란 후라이 먹었거든요? 아, 맞습니다. 정확히 다. 야.
아, 오빠가 며칠 전에 김치볶음밥을 요리를 했다고 들었는데,
이제 요즘에 요리에 좀 빠져가지고
어, 그거 나 좀 먹어볼 수 있나?
그거를 이제 해줄게.
자, 여기 계란 후라이 들어간 라면을 끓였는데 계란, 계란을 넣고 이렇게 휘젓질 않아서 안에서, 안에서 그냥 익었네요.
<laughs> 나는 아니죠. 난 그렇죠. 난 계란을 올려놓고 휘짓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나도 그런 거 좋아해.
예, 조금 영국식이어가지고
영국식이 어떤 거죠?
그냥 던져봤습니다. 자, 이제 설거지 하면 되고 좀, 야, 깨끗이 좀 해라, 씨발 진짜 깨끗이 좀 하라고.
아, 하고 있어! 아, 진짜! 간다, 집에.
집이 멀고요.
아, 그래도 기름값은 벌어가야 되니까.
네.
네.
아, 설거지 존나 못하네 진짜.
아, 뜨거워.
설거지를 왜 이렇게 못하냐? 좀 깨끗이 좀 할래?
다 했어.
어. 아, 존나 못하네 설거지 진짜. 아, 집 청소 백 점 중에 사 점이고요.
아, 부어버릴라, 진짜 얼굴에.
<laughs> 설거지 백 점 중에
아, 더러워. 오빠가 먹던 걸 내가 지금 뭐 해야 되나?
설거지 칠 점입니다.
더러워 죽겠네, 진짜.
네, 설거지 칠 점이에요.
설거지 봐봐. 자세히 좀 봐봐. 내가 얼마나 깨끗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깨끗해?
음.
이거.
꼬독꼬독.
오, 진짜네. 꼬독꼬독 소리가 나고 주변에 이, 이 개판.
들리죠? 그거는 이제 설거지 끝나고 해야지.
아, 끝난 후에?
응.
아, 그래도 생각보다 설거지 잘하네.
설거지 못하면은 이거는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자몽 요리 잘하지 않아?
나 요리하는 거 좋아하지.
맞지?
응.
맞아, 자몽이가 요리를 잘해요. 와, 깔끔히로다가 그 위에까지.
근데 이 벽, 벽 닦는 거는 뭐야? 이거야?
아니, 아니, 그냥 행주.
벽 닦는 걸 따로 만들어야지.
어, 행주 그런 거 없어. 남자 혼자 사는 집에 뭘 바라냐?
에휴, 설거지 한 맛도 안 난다.
자, 네, 됐습니다.
끝. 자.
자, 다음은 화장실 청소.
뭐 또? 아, 나 진짜 안 해. 화장실 청소 더럽잖아. 오빠 똥 다 튀긴 거 내가 왜 청소해야 되냐고, 그거를.
<laughs> 그래서,
난 우리 집 화장실 청소 내가 안 해.
그래서 똥 튀긴 걸 안 닦았습니다.
아! 아, 나 갈래.
<laughs> 야, 장난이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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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쌍놈의 새끼야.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어, 일로 와봐. 잠깐만. 다음은 옷을 좀 갤게요.
화장실 패스해.
개는 화장실 패스. 일로 오세요. 다음은 옷을 좀 개는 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보기에 너 청소는 안 되겠다. 자, 이번에는 이제 옷 개는 법을 좀 볼게요. 냄새가 나나?
음, 냄새는 좋네.
왜냐면 내가 피존을 좋은 걸 쓴단 말이야.
그러네. 어, 잠깐 이거 엉덩이 부분.
어.
아!
<laughs> 지랄.
똥 지렸어?
<laughs>
어?
똥 안 지렸거든요? 아, 존나 웃기네. 엉덩이 냄새 맡는 거. 아, 씨발.
아, 내가 또 이거 보여주면 오빠 나한테 반할 텐데.
자, 개근법 한번 볼게요. 어떻게 개는지.
자, 바지는?
어딜 자꾸, 근데 왜 로추 쪽을 자꾸 만지는, 고추를 그거 왜 만지는 건데, 고추.
왜? 왜? 에, 개야 되면 만져야지.
아, 그래? 왜 자꾸 그쪽에 손이 가지?
어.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개야 되니까.
어, 자, 어떻게 개는 뭐, 이제 볼게.
이렇게 잡고.
어.
항상 칼각.
아, 난 더.
주머니는 오빠 빼서 해? 아니면 넣어서 해? 넣어?
어.
어. 넣고.
생각보다 그래도 깔끔하게 잘 개네.
개는 거는 내가 조금 강박증이 있어.
어. 왜, 왜?
조금이라도 뭔가 삐져나오면 그걸 못 봐.
진짜로?
어. 그리고 로고가 보여야 돼. 큰 로고가. 그래 이게 바깥으로 가야 되니까.
어. 아, 그런 게 있어?
어.
나는 또 옷 개는 거는 이런 건 없어.
그래?
어, 그냥 막 편하게 막 해.
하고. 그리고 여기가 맨들맨들하잖아.
어.
여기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다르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삼분의 일을 접고
어.
나머지를 이렇게 깔끔하게.
아!
뭐 이거는 넣어주고 안에.
어.
이런 식으로 개는 거지.
잘 갠다, 생각보다.
응.
생각보다 잘 갰어.
<laughs> 오빠는 어떻게 개는데 원래?
내가 이거 좀 깜, 깜짝 놀랐어.
진짜? 오빠 어떻게 개는데?
어. 나는 바지잖아.
어, 해봐 오빠 스타일로.
아니야, 이건 안 개도 돼. 그냥 <laughs> 안 개도 돼.
어?
옷걸이에다가 그냥 걸어놓으면 돼.
그럼 다 걸어 그냥! 왜 나한테 개라 그러는 거야?
<laughs> 이런 티 같은 거는 개야 돼. 바지는, 바지는 그냥 여기 옷걸이에다가 해가지고.
진짜 안 개 바지를? 그럼 이것도 그냥 옷걸이에 걸어?
아니지, 이런 건 추리닝은 개지.
저것도 추리닝이잖아.
이거는 이제 편하게 내가 입는 추리닝이고, 또 달라. 나만의 그런 법칙이 있어. 이거는 이제 운동할 때 입는 추리닝이잖아.
어, 그래요.
맞지? 야, 많이 흔들지 마라. 먼지가 많이 난다.
바라는 것도 많네.
이렇게. 아, 여러분들, 자몽이 일단 제가 보니까 지금 오늘 뭐 영상에 못 담은 것도 있지만, 아, 청소하는 부분은 진짜 조금 에바네요.
청소?
어.
오빠 집이니까 그래. 내가 여기서 뭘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어. 아, 청소는, 아, 어, 로고가 튀어나왔네?
나 항상 로고 보이게 해.
우와!
이렇게.
<laughs> 우와! 잘 갠다, 근데.
어.
잘 갰는데.
아이씨, 야!
<laughs> 잘, 잘.
야!
아, 씨발! 아, 이거 뭐에 맞은 거야?
아싸, 안 해.
아, 여기에 맞았어! 와, 대가리 빵꾸 났다, 지금.
아, 진짜 안 해, 나 안 해.
와. 어.
열심히 개면 뭐해.
아니, 잘 갰는데, 나는 솔직히 이런 추리닝은 추리닝이잖아. 좋은 옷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말아 넣으면 돼.
해라고, 그냥 오빠가.
야, 이렇게 말아 넣어도 여기 로고가 이렇게. 어? 이렇게 말아 넣으면 되잖아.
해, 오빠 해, 오빠가 해, 오빠가.
간단하게. 뭘 씨발 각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아, 진짜 답답하네.
나는 그렇게 해. 아니, 다 말아, 그냥. 이것도 뭐야. 이것도 말아. 이렇게.
야, 너 그만해라.
자, 자, 자.
맞는 부분에 너 가라 집에. 씨발. 야.
어? 다 말아. 어?
아, 맞는 부분이 씨발 아예 없네 진짜. 아.
아, 못하겠다. 오빠랑 뭐 안 되겠다. 이거 내 거야?
어?
내 거지, 이거.
그건 네 거야.
안 되겠다.
아, 맞는 부분이 아예 없고 밥이나 해줘라.
됐어. 나, 나 갈 거야.
아, 너 꺼져.
빨리 밥이나 시켜줘, 그냥.
야, 영상 그만 찍어야 되겠다.
어?
너랑 뭐 못하겠다.
아니, 진짜 오만 원은 가져간다. 이건 진짜 내 오만 원 가져갈 거야, 이거.
뭐라고? 줘. 너 씨발 청소 족같이 해서 안 돼.
싫어. 아니, 더 줘, 빨리.
아이, 돈 주라고. 청소, 청소 존나 못해가지고 너 안 돼.
싫어. 싫어.
돈 줘.
싫어. 싫어!
<laughs> 야, 이 씨발.
나 갈 거야!
야, 야, 돈 갖고 와.
나 갈 거야.
돈 갖고 와. 씨발 레슬링. 야, 잡아버려. 레슬링 해버리기 전에 돈 갖고 와.
갈 거야.
야, 이 씨발 새끼야!